삼각산 남쪽 자락에 위치한 국립양평치유의숲. 오늘 이곳에선 학생들의 꿈을 키워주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최근 농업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 중에서 산림복지 분야로 꿈을 키워가고 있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산림복지 분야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을 위해 진로 설명회를 마련하였습니다. 뭐 어떤 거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산림기능사요.
산림 전문가에게 듣는 멘토링 수업. 미래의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열심히 경청하는데요. 다음은 소중한 꿈을 그려보는 시간.
내 소망을 생각하면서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 수 있겠나요?
아이들은 작은 조약돌에 저마다의 소망을 담으며 밝은 내일을 꿈꿔봅니다.
조약돌 만들 때 그림을 한 점 한 점 찍었잖아요. 그 한 점 한 점 찍으면서 나중에 멋진 그림이 되듯이 저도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거 꼭 이루고 싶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